주가나 선물 옵션 등에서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수익이. 이것은 과연 운일까요? 실력일까요? 또 뭐 이제 대박이 아니라 쪽박이 나는 경우도 있, 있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운인지 실력인지 여기에 대해서 심도 있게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하나의 이제 시뮬레이션 그래프를 보여드릴 텐데요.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이천팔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이십오 년 유월까지 예, 코스피 이백 선물에 대한 예, 수익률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어떤, 어떤 것이냐면은 매일 종가에 이제 예측을 해서 매수 매도 진입을 하고요. 그 다음날 종가에 다시 이제 청산하고 다시 예측해서 진입을 하고를 이제 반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 단위의 에, 거래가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에, 수익률이라고 하는 건 이제 승률이죠. 이제 예측을 해서, 어, 옳게 에, 맞아서 이제 이익이 나는 경우의 수를 말씀드립니다. 오십이 점 이 퍼센트로 돼 있고, 그리고 전체 이익 평균이 육 점 일 퍼센트고요. 손실 평균은, 그러니까 손실, 이익이 났을 때 육 점 일 퍼센트의 이익이 발생했고, 손실이 났을 때 육 점 공팔 퍼센트의 손실이 났다라고 돼 있고, 거기 이제 표준 편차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경우는 엄청난 수익이 났다가 수익이 얼마까지 나냐면 이제 삼천칠백 배까지 났습니다. 여기까지. 요 옆에 있는 숫자는 이제 퍼센트가 아니라 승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꼬나박기 시작해가지고 결국 여기 보면 이제 영 점 일오로 돼 있죠. 이제 십오 퍼센트밖에 이제, 에, 원래 자산의 십오 퍼센트밖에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거 아주 극단적인 예인데요. 이건 이제 다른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예측 확률이 오십이 퍼센트인데요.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쭉 올라서 이 경우는 이제 훨씬 더, 어, 아, 훨씬이 아니고요. 이제 뭐 오백오십 배 정도까지 이제 이익이 났다가 손해는 아니군요. 어디까지 떨어지냐면은 이제 원래 자산의 두 배 정도로 이제 마무리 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뭐 항상 이렇게 이익이 나느냐?
아, 이거는 아주 굉장히 해피한 경우죠. 계속해서 이익이 나서 결론적으로 몇 배로 끝나냐면은 칠백사십오 배의 이익으로 끝난다. 이거 엄청난 대박이죠. 불과 이제 오십이 퍼센트 정도의 승률을 가지고요. 뭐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맨날 이러느냐? 이거 보시는 바와 같이 결론적으로 이거는 완전히 그냥 예, 꼬라박았죠. 최고 수익이 났을 때가 뭐 열 배 미만이고요. 불과. 앞서 뭐 수천 배하고는 비교가 안 되겠죠. 여덟 배가 최고였고, 그 다음에 이제 최하 얼마까지냐면 영 점 영이오니까 어떻게 됩니까? 가진 재산의 이 점 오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다. 즉 내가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이만 오천 원 남았다는 얘기죠. 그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이것도 같은 승률입니다. 오십이 퍼센트. 이와 같이 같은 승률이라 하더라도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앞서하고 틀린 점은 뭐냐면 이익 평균, 즉 이익이 났을 때 평균 퍼센티지가 육 퍼센트였는데요. 손, 손실 평균은 육 점 일육, 그러니까 즉 손실이 났을 때가 이익이 났을 때보다 더 크다는 얘기죠. 그렇죠? 손실이 이익보다 더 크더라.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랬을 때는 이제 손해가 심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른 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처음부터 꼬나박기 시작하죠. 그렇죠? 나중에 회복이 간신히 되기는 하지만은 이 상태에서 어 다시 이제 뭐 투자를 할 용기를 가진 사람은 거의 없겠죠. 이거는 이익이, 이익 평균이 손실 평균보다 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에, 먼저 손실을 맞게 되면은, 그렇죠? 먼저 손실을 맞게 되면은 에, 중간에 투자를 포기하는 그런 심리적 공황 상태를 맞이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익 평균이 손실 평균보다 크면은 끝까지 갔을 때는 어차피 이제 이익이 나오기는 나오겠죠. 그렇죠? 하지만은 이와 같이 먼저 손실을 맞게 돼서 심리적 공황 상태로 투자가 중단한 상태를 막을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뭐, 어, 좋은 케이스고요. 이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도 손실로 어, 마무리하게 되는, 물론 적절하게 이익이 났을 때 중단하면은 뭐 해피한 경우겠지만요. 끝까지 갔을 때는 이제 역시 손실로 어, 마무리를 하게 된다. 이익 평균이 손실 평균보다 높아도요. 이거는 뭐 왔다 갔다 하죠. 이익이 났다, 손실이 났다. 거의 이제 뭐 십분의 일까지 에, 자산이 고갈된 상태에서 다시 올라갔다가, 이거는 이제 뭐 롤러코스터를 타는 경우죠. 결국은 이제 에, 막대한 손실로 끝나게 되겠지만요. 그럼 아까 수천 배의 이익과 이게 엄청난 손실, 똑같은 예측 승률에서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그죠? 그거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익 평균과 손실 평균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즉 손해가 날 때보다 적게 손해가 나고 이익이 날 때보다 많이 이익이 나게 되면은, 그러면은 예, 결론적으로 최종 승자가 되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조절을 하느냐? 물론 적절한 이제 손절값을 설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적절한 손절값에 대한 그러한 공식이라든가 음, 예, 뭐 수치라든가 하는 것은 어, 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어, 뭐 개인적인 그러한 거래의 경험상에서 나오는 그런 예, 감각으로 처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아, 이거는 뭐, 어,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꼬라박는 케이스인데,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손실 평균이 이익 평균보다 상당히 큰 경우입니다. 자, 똑같은 이 승률에서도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예측 승률을 하나의 실력이라고 본다면은 이 결과, 최종 이, 이 대박이냐 쪽박이냐 하는 결과는 똑같은 승률에서도 다양하게 대박과 쪽박의 경우가 아주 어, 에, 뒤섞여서 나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에, 실력에 의존하기보다는, 그렇죠? 실력에 의존하기보다는 나름대로 물론 이것도 연구하면은 뭐 어떤 실력으로 커버될 수 있겠지만은 예, 운에 의해서 좌우, 좌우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어, 저는 예, 생각이 됩니다. 뭐 다른 이제 좋은 의견이 예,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